현금이 급한 상황 누구나 겪을 수 있죠. 그럴 땐 가장 안전하고 빠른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24시간 가능하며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자유가 아니라 돈의 현실이에요. 밖에 나가면 모든 게 비싸죠. 밥 한 끼, 카페 한 잔, 교통비까지. 월급은 고정인데 휴가 나올 때마다 통장은 더 비어가요. 그래서 군인대출 검색해봤어요. 군인 우대 간편 승인. 그 말만 믿고 신청했는데 결과는 이용 불가였어요. 군인은 소득 증빙이 제한돼서 대출 자체가 어려워요. 근데 방법은 있어요. 그게 현금화 방식이에요. 이건 빚을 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먼저 소액 결제 현금화. 휴대폰 요금엔 소액 결제 한도가 있어요. 그걸로 온라인 기프트카드를 결제합니다. 결제 끝나면 문자로 오는 핀번호를 업체에 전달하면 확인 후 바로 입금돼요. 빠르면 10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신용카드 현금화. 남은 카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하고 그걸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에요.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남지 않아요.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공식 중개업체는 조심해야 합니다. 입금 늦거나 수수료가 숨겨진 곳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빠른현금티켓 이용했어요. 상담도 빠르고 수수료도 명확하게 안내됐어요. 입금 알림 뜨는 순간 진짜 한숨 나왔어요. 휴가비는 해결됐다. 군인도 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복잡한 심사보다 확실히 되는 방법이 답이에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눌러서 가능 한도랑 예상 입금 금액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